영덕에서 딱 한 곳밖에 없다는 딸기 농가도 예외는 아닙니다.
딸기 이쁘다.
어,
와, 딸기다.
자, 준비됐나요? 네. 배꼽 손 인사.
안녕하세요.
자, 저희 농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수! 우리 여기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만나서 태어나는 것처럼 딸기도 엄마 아빠가 만나야 태어나거든. 우리 가까이 와서 한번 볼래? 흰 꽃잎 안에 보면 요 가쪽에 작은 숟가락 같이 생긴 거 보이지? 이게 수술이라고 해서 딸기 아빠. 그리고 안에 동그랗게 있는 거 있지? 요게 이제 암술이라고 해서 딸기 엄마예요. 이 꽃가루 두 개가 만나야 돼.
딸기 농사와 더불어 체험 수업도 함께하고 있는 은경 씨네 농장.
만나면 이제 딸기로 변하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최근에는 인근에 소문이 나서 체험을 오는 사람들도 부쩍 늘었다는데요. 오연동 스마트팜 하우스에서 키노피 수경재배 형식으로 딸기를 재배. 규모만 이천팔십이 제곱미터, 그러니까 육백삼십 평 정도 됩니다. 농장 한쪽에는 체험 공간을 마련, 딸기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뒀습니다.
우리 친구들 딸기 딸 건데 자유롭게 다니시면 따시면 되고요. 저 끝까지 가시면 되거든요. 천천히 다니시면서 한번 따보세요. 음.
아, 이거 엄청 크다. 엄마, 여기 엄청 많아.
어, 민지야, 요거 잘 익었다. 요거 한 번만 따볼까? 들고 와서. 그렇지, 더 아래에 돼요. 그렇지.
딸기 농사로는 이제 막 일 년 차인 은경 씨네 농장. 농사도 적응 중인데 체험 농장까지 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즐거워하는 아이들을 보는 재미에 시작한 거라는데요.
와, 벌써 이렇게 많이 땄어? 야.
여기 딸기가 엄청 많아, 엄마.
딸기, 딸기 농사 지어도 되겠다, 야. 우리 여기 앉자.
와!
민지야.
와, 진짜 잘 따지. 자, 재밌었어?
네.
자, 요거는 자, 자, 우리 친구들 두 명씩이거든요.
우와. 딸기! 내가 좋아하는 딸기.
자.
딸기도 잘라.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계속 득점하면 돼요.
다른 체험 농장과는 차별화를 두고 싶었던 은경 씨. 수확한 딸기를 활용한 간식 만들기도 다양하게 준비를 하는데요. 요즘은 딸기 아이스크림 체험이 인기라네요.
조금만 더 딸기 얹겨주면 더 좋겠다.
응, 응. 맛있지?
저희 아빠가
<laughs> 오늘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잘했어요.
응.
어땠어요?
재밌기도 하고 맛있기도 했어요.
어,
다음에 또 올래요.
저희가 네, 여기 체험은 다른 거는 되게 괜찮은데
진짜? 약속?
누나 여기.
이런 부수적인 체험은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음, 아, 그죠.
이건 너무 좋아하고 재밌어하고. 네.
제가 여기 귀농하기 전에 어린이집 선생님 했었거든요.
응. 네.
하다 와가지고 그 이런 친구들 만나면 또 좋아요.
아.
막 그때 오 년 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뭐 뜻하지 않게 그냥 그만둔 거라서 음, 또 애들 만나니까 좋더라고요.
음. 네. 네.
이 체험장 운영을 하니까.
어.